절 말씀까지. 요한계시록 19장 17절부터 20장 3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한 천사가 태양 아래 서서 공중에 나는 모든 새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와서 하나님의 큰 잔치에 모여 왕들의 살과 장군들의 살과 장사들의 살과 말들과 그것을 탄 자들의 살과 자유인들이나 종들이나 작은 자나 큰 자나 모든 자의 살을 먹으라 하더라. 또 내가 보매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들의 군대들이 모여 그 말탄 자와 그의 군대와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다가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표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 불못에 던져지고 그 나머지는 말탄 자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검의 죽음에 모든 새가 그들의 살로 배불리더라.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1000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1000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아멘. 우리가 요한계시록 19장에는 두 개의 잔치가 있어요. 하나는 어린 양의 혼인잔치, 또 하나는 하나님의 큰 잔치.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잔치하면 좋은 것, 즐거운 것, 기쁜 것, 사람이 많이 모이고 음식이 있고 풍악이 있고 이것이 이 땅의 잔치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모르고 그냥 잔치, 하나님의 큰 잔치, 야 얼마나 좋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아멘하면 거기에 잔치에 참여하는 사람은 저주 중에 저주가 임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저주 가운데 하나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잘못 지키고 불순종해서 살면 장례식을 못해요. 전부 다 공중에 날아다니는 새의 밥이 되게 한다. 들의 짐승들의 밥이 되게 한다. 그렇게 말씀해요. 또 이 잘못 살면 공중의 새들이 아주 쫓는다 그래요. 우리가 오늘 17절 말씀에 그렇게 말씀해요. 또 내가 보니 한 천사가 태양 안에 서서 공중에 나는 모든 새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와서 하나님의 큰 잔치에 모여 18절 모든 사람들의 살을 먹어라.
여러 신분 계층들이 나오면서 모든 사람들의 살을 먹으라 그랬어요. 살이 뜯겨지는 것. 그래서 우리가 잠언 30장 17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어버이 주일에 주로 보는 말씀인데, 아비를 조롱하며 엄히 순종하기를 싫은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쫓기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 불효자들은 이스라엘 백성들 저주는 새에게 밥이 되는 거예요. 새, 공중에 날아다니는 까마귀에게 쫓기고 독수리에게 새끼에게 먹힌다. 불효자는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우리가 이세벨 왕비 많은 선지자를 죽이고 예수 믿는 사람들 막 어렵게 했던 이 아합왕의 왕비, 왕비가 아합왕을 충동해서 이런 일들이 벌어졌잖아요. 백성들이 두 사이에서 머뭇, 바알이냐 하나님이냐 두 사이에서 머뭇거리고 하던 그런 시대에 벌써 엘리야가 이 아합 가문은 망해서 들의 짐승들의 밥이 되고 또 새의 밥이 될 것이다. 이세벨에 대해서 말씀하는데, 그 이세벨이 이제 예후가 딱 와가지고 내 편에 있는 사람이 누구냐 했더니 내 편에 있는 사람은 이세벨 던져라. 그랬더니 이세벨이 화장하고 있다가 시녀들이 던져가지고 시체가 이제 땅바닥에 던져졌을 거 아닙니까? 그때 예후가 짓밟아 버립니다. 이세벨의 시체를 짓밟았더니 열왕기하 9장 33절로 37절 말씀인데요. 거기 보면 두 골과 가서 장사려 한즉 그 두 골과 발과 그 손 외에 찾지 못한지라. 그래서 그러면서 그 엘리야의 예언을 말씀해, 엘리야가 예언했던 말씀대로 이스라엘의 토지에서 개들이 이세벨의 살을 먹을지라. 그 시체가 이스라엘의 토지에서 거름같이 밭에 있으리니 이것이 이세벨이라고 가리켜 말하지 못하게 되리라 하셨느니라 하였더라. 아주 양 장례식을 못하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큰 저주로 생각했어요. 신명기 28장 26절, 신명기 28장 26절, 네 시체가 공중의 모든 새와 땅의 짐승들의 밥이 될 것이나 그것들을 쫓아줄 자가 없을 것이며, 시체가 공중에 새의 땅의 짐승들의 밥이 된다. 쫓아줄 자도 없다. 예레미야 7장 32절 33절 말씀에도 보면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날이 이르면 이곳을 도벳이라 하거나 힌놈의 아들 골짜기라 말하지 아니하고 죽음의 골짜기라 말하느니 이는 도벳의 자리가 없을 만큼 매장했기 때문이라. 이 백성의 시체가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될 것이나 그것을 쫓을 자가 없을 것이라. 예레미야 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아주 악이 넘쳐나는 예루살렘, 예레미야에게 너 예루살렘에 두루 돌아다녀봐라. 악을 위해서, 이 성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이 성을 내가 멸하지 않겠다. 근데 그런 사람이 없어가지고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는 뭘 하는 곳이냐면 쓰레기 태우는 것처럼 아이들을 태워서 말입니다. 제단을 만들어 놓고 드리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거기에서 너희 시체를 묻히지도 못하고 공중의 새가 먹고 짐승들의 짐승들이 먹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또 예레미야 16장 1절로 4절 말씀에 보면 예레미야는 너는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 결혼하지 말라는 거죠. 자녀도 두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 이유는 왜냐하면 죽는다는 것입니다. 4절 말씀에 보니까 예레미야 16장 4절 그들은 독한 병으로 죽어도 아무도 슬퍼하지 않을 것이며 묻어주지 않아 지면의 분투와 같을 것이며 칼과 기근에 망하고 그 시체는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되리라. 이 짐승들의 밥이 된다는 거예요. 공중의 새와. 그리고 대표적으로 이제 에스겔서 39장 17절로 20절 말씀. 요 말씀 이제 구약의 배경을 통해서 오늘 이 17절 말씀이 왔는데 아무래도 이 에스겔서 39장 17절로 20절 말씀. 여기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 인자야, 너는 각종 새와 들의 각종 짐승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모여오라. 내가 너희를 위한 잔치 곧 이스라엘 산 위에 예비한 큰 잔치로 너희는 사방에서 모여 살을 먹으며 피를 마실지어다. 너희가 용사의 살을 먹으며 세상의 왕들의 피를 마시기를 바산의 살찐 짐승 곧 숫양이나 어린 양이나 염소나 수송아지를 먹듯 할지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예비한 잔치의 기름을 너희가 배불리 먹으며 그 피를 취하도록 마시되 네 상에서 말과 기병과 용사와 모든 군사를 배부르게 먹을지니라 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마지막 전쟁이 38장 39장 에스겔서에 나오는데 곡의 무리가 고토 이스라엘 민족을 쳐들어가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는, 그래서 공중에 날아다니는 새들이, 죽음이 있는 곳에 독수리들이 모여든다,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새들에게 아주 먹힘당하는 그런 잔치가 벌어진다. 바로 불신자들이 이렇게 새들에게 먹혀 죽고 장례식도 못하게 될 것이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오늘날 코로나19로 말미암아 우리나라는 그래도 장례식 그래도 약간 처음에는 막 신천지 나올 때는 뭐 장례식도 못하게 했잖아요. 가족끼리 하고 그냥 불태워서 딱 치우게 했습니다. 그런 것처럼 미국 같은 데도 보니까 한 섬에 그냥 시체를 갖다 <laughs> 던져버리는, 그런 전 세계 지금 더 많이 생겨가지고 어려운 그런 가운데 있는데, 평안할 때 돌아가시면 장례식이 있지만 전쟁 때 이게 돌아가시면 장례식이 어디 있어요? 전부 다 오늘 말씀대로 하늘의 날짐승의 밥이 되고 들의 짐승들의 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열조, 믿음의 열조들, 특별히 창세기 나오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 또 요셉, 야곱과 요셉, 이런 사람들의 장례식은 엄청나게 화려합니다. 열조들이 기운이 지날 때까지 살았어요. 그리고 장례식도 야곱 장례식은 요셉이 총리잖아요. 애굽에서 많은 사람들, 그 행렬이 아주 대단했다. 성경에 보면 그렇게 기록합니다. 아무튼 이 평안한 가운데 장례식을 치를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축복이죠. 근데 앞으로 장차는 하나님 떠난 사람들 전부 다 날짐승의 밥이 되게 하신다 라고 말씀해요. 여러 모든 사람들이라 불신자들, 18절에 보면 왕들의 살, 장군들, 장사들, 말들, 탄자들, 자유인, 종들, 작은 자, 큰 자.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 불신자 모든 사람들 심판하는 그런 하나님의 잔치가 벌어져서 들의 짐승의 밥이 되고 공중에 날아다니는 새의 밥이 되는 그런 잔치가 벌어지는 그런 날이 있다라고 말씀해요. 그 다음에 19절, 20절 말씀에 보면 이제 적그리스도 대열에 있는, 짐승의 대열에 있는 사람들과 예수님과의 싸움, 재림하는 예수님과의 싸움이 벌어지는데 19절 말씀에 보면 또 내가 보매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들의 군대들이 모여 그 말탄 자와 그 군대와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다가 예수님과 싸워서 이길 수 있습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의 원수, 지금까지 땅에서 올라온 짐승 거짓선지자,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 적그리스도, 이 둘이 어떻게 됩니까? 20절 말씀에 보면, 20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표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못에 던져지고. 아멘. 짐승 두 마리가 잡혀요. 짐승 둘이. 우리 짐승이라고 하니까 그냥 정말 뭐 사자, 표범 이런 것이 아니고 늘 말씀드리지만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은 적그리스도, 땅에서 올라온 짐승은 거짓선지자. 이들은 특별히 거짓선지자는 표적을 통해서 많은 사람을 미혹해가지고 어디로 이끌어갑니까? 우상 숭배하는 데로 이끌어갔잖아요. 그래서 둘 딱 잡아가지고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전쟁이 벌어졌는데 딱 잡아서 유황 불못에 던져진다. 산채로 유황 불못에 던져진다. 아주 이제 살벌한 심판이라는 거죠. 우리가 세계 여행하다 보면 유황이 막 확확 올라오는 곳 있죠. 불 끓는 곳 있죠. 그런 데만 봐도 막 무서운데 그런 데다 그냥 던져 넣는다 이게야. 얼마나 이 달걀 넣어가지고 담가놓으면 달걀이 아주 익어가지고 그런 거 먹기도 하고 한데, 일본도 하코네 가면 그런 곳이 있어요. 대만도 있고, 세계 여러 곳에 특별히 하와이 막 활화산 막 타오르는 그런 못 같은 데 딱 던져놓으면 이건 뭐 뼈도 못 추리죠. 그런 유황 불못에 던져진다. 우리를 괴롭힐 짐승과 앞으로 장차 등장하는 적그리스도 아무리 체력이 강해도 42달 동안이라 기간이 딱 정해졌다는 거죠. 이 순간에 한순간이라는 것입니다. 그 기간만 잘 견디면 됩니다. 그래서 짐승표를 받지 않고 하나님의 입맞은 종으로 하나님을 경배하면서 살면 어린 양이 혼인잔치에 참여하는데, 그러지 못한 사람들의 이런 짐승 잔치가 벌어지는 하나님의 큰 잔치에 참여하게 될 것을 말씀해. 그리고 이제 그를 따르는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21절 말씀에 보면 그 나머지는 말탄 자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금의 죽음에, 그 나머지는 누굽니까? 짐승표 받고 거기에 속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도 전부 다 아주 그냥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검으로 전부 다 죽임을 당한다. 그리고 20장 이제 무저갱 열쇠를 가진 천사, 큰 쇠사슬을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왔어요. 하나님의 명령 받아서 움직이는 천사 내려와가지고 2절 말씀, 용, 옛뱀, 마귀, 사탄 잡습니다. 그래가지고 1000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넣었다. 그래가지고 잠깐 1000년이 지나고 난 뒤에 잠시 후에 잠깐 놓이게 된다. 그래가지고 10절 말씀에 보면 1000년 후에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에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그러니까 마귀의 삼세력, 적그리스도, 거짓 선지자, 그 다음에 용, 이거 전부 다 잡아가지고 전부 다 하나님이 다 처리하는 그런 말씀. 그래서 다 잡혀 죽어요. 잡혀 없어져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죠. 앞으로 장차 우리가 이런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를 못 살게 하고 사람의 틈을 갈라놓고 배후에서 아주 조정해가지고 어렵게 만드는 요놈 마귀, 요놈의 붉은 용, 요 못된 새끼, <laughs> 요놈은 하여튼 세상의 임금, 세상의 임금 권세, 밤낮 참소하게 하고 온 천하를 깨는 요놈은 아주 불못에 던져지는, 유황 불못에 던져진다. 마귀의 삼세력이 던져진다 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큰 잔치에 참여하지 마시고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앞으로